가치 있게 봐주는 눈, 넉넉하게 평가해주는 따뜻한 마음이 결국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따뜻한 목소리 힐링톡 이야기하고 싶은 이해입니다. 태평양의 키니와타라는 섬에는 수완 좋고 잘생긴 청년 쟈니링고가 살았습니다. 이 동네는 총각이 장가들 때 처녀집의 암소를 선물로 주는 것이 관습이었죠. 대개 두세 마리가 보통이었는데 어쩐 일인지 자니는 무려 암소 여덟 마리를 주었어요. 그렇다고 신부가 유별나게 예뻤던 것도 아니었고, 그 소식을 들은 인근 섬의 사람들은 자니가 겉똑똑이 팔푼이라며 키득거렸습니다. 어느 날 자니에게 손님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. 그 역시 자니에 대한 소문을 들어 알고 있었지요. 사연을 궁금해하는 손님에게 자니가 말했습니다. 다른 섬의 사람들은 결혼 지참금 얘기가 나올 때마다 제가 처가집에 암소 여덟 마리를 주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겠지요. 아마 영원히 그 얘기를 할 겁니다. 그때 자니의 아내가 방으로 들어왔어요. 그녀는 소문과는 전혀 딴판이었죠. 손님이 깜짝 놀라자 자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 남편이 살 수 있는 가장 싼 값으로 자신을 샀다는 것이 여자에게는 평생 자존심 상하는 일이겠지요. 저는 사랑하는 아내가 그런 상처를 받는 것이 싫었습니다. 한때 제 아내는 스스로 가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제 아내는 지금 세상 그 누구보다 훌륭한 여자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이래도 암소 여덟 마리가 많다고 생각하십니까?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. 그들이 자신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어쩌면 나의 책임이 아닐까요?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인정해줍니다. 그러면 그 기대와 평가에 걸맞는 존재로 변화되는 거죠. 가치 있게 봐주는 눈, 넉넉하게 평가해주는 따뜻한 마음이 결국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. 사실 다이아몬드는 돌입니다. 이 돌을 부수고 깨트리고 다듬어 불순물을 제거하면 그 안에 찬란한 빛을 발하는 세상 모든 사람이 갖고 싶어하는 최고의 보석이 되는 거죠. 오늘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바라보세요. 혹시 주위에 흔한 돌들 중 하나로 여전히 볼품없고 내 눈에, 내 생각에, 내 맘에 뭔가 많이 부족하다고 아쉽다고 느껴지나요? 그렇다면 가치 있게 봐줄 수 있는 마음의 렌즈를 장착한 후 다시 보세요. 이제 보이시나요? 그들의 가치가? 그렇다면 말해주세요. 그럼 그들은 스스로 깎이고 깨지는 아픔을 잘 이겨내고 각자 빛나는 보석으로 빛을 발할 거예요.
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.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. 꽃은 누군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를 기다립니다. 그리고 하나의 몸짓으로 끝나지 않고 비로소 꽃이 됩니다. 만약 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물 주는 것을 잊어버린다면 정말 사랑하는 걸까요? 사랑한다면 그의 가치를 발견하고 인정해주세요. 그러면 꽃은 당신의 삶을 향기로 채울 거예요.